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을 욕하고 박해하고 온갖 나쁜 말을 할 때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늘에서 여러분의 상이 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보다 먼저 살았던 선지자들도 이처럼 박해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다시 짠맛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 소금은 아무 쓸모가 없어서 밖에 버려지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빛입니다. 산 위에 있는 도시처럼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등불을 켜고 그것을 그릇으로 덮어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빛을 사람들에게 비춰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여러분의 선한 행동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율법이나 선지자들의 말씀을 폐하러 오신 줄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말씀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사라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은 천국에서 가장 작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계명을 지키고 가르치면 천국에서 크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살인하지 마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을 들었지만 형제에게 화를 내는 사람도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형제에게 나쁜 말 하는 사람은 법정에 서게 될 것이고 형제에게 라가라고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제단에서 예물을 드릴 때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놓고 가서 먼저 형제와 화해한 후에 다시 와서 예물을 바쳐야 합니다. 여러분을 고발하는 사람이 곁에 있을 때 빨리 화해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가 여러분을 재판관에 넘기고 재판관이 간수에게 넘겨져 여러분은 감옥에 갇히게 되어 마지막 한 푼까지 다 갚기 전에는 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들었지만 누구든지 음란한 생각으로 여자를 바라보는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 그 여자와 간음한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오른쪽 눈이 죄를 짓게 하거든 그 눈을 빼어 던져버리십시오. 여러분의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신체 중 하나를 잃는 것이 더 낫습니다. 만일 여러분의 오른손이 죄를 짓게 하거든 그 손을 잘라 내어 던져버리십시오. 여러분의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신체 중 하나를 잃는 것이 더 낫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든지 아내와 이혼하는 사람은 이혼 증서를 주어야 한다라는 계명을 들었지만 음행한 경우 외에 자기 아내를 버린 사람은 아내로 하여금 간음하게 하는 것이고 버림받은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도 간음하는 것입니다. 또 거짓 맹세하지 마라, 주께서 한 맹세는 꼭 지켜야 한다라고 들었지만 결코 맹세해서는 안 됩니다. 하늘을 두고 맹세하면 안 됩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입니다. 땅을 두고 맹세해도 안 됩니다. 땅은 하나님의 발을 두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두고 맹세하지 마십시오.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머리카락 하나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렇다 할 때만 예하고 아닐 때는 아니오라고 말해야 합니다. 예나 아니오 이상의 말은 악한 생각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을 들었지만 나쁜 사람과 맞서면 안 됩니다. 만일 누가 여러분의 오른쪽 뺨을 때리거든 다른 뺨도 돌려대십시오. 만일 누가 여러분을 고소하여 속옷을 가지려 하거든 겉옷까지 내어주고 또 누가 여러분을 강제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와 함께 십리를 가주며 여러분에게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주며 여러분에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을 들었지만 여러분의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이와 같이 하면 여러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 모두에게 햇빛을 비추시고 의인과 죄인에게 비를 내려 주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세리도 그만큼은 합니다. 여러분의 형제들에게만 인사를 한다면 다른 사람보다 여러분이 더 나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심지어 불신자들도 그만큼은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완전한 것처럼 여러분도 완전하도록 하십시오.
남들에게 보이려고 다른 사람 앞에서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아무런 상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구제를 할 때 위선자들처럼 나팔을 불면 안 됩니다. 위선자들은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이나 길에서 나팔을 붑니다. 그런 자들은 이미 자신의 상을 다 받은 것입니다. 구제할 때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합니다. 아무도 여러분의 구제함을 모르게 하십시오. 그러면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이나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런 자들은 이미 자기 상을 다 받았습니다. 기도할 때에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숨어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야 합니다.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아무 의미 없는 말을 되풀이하면 안 됩니다. 그들은 많이 말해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들을 본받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구하기도 전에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여러분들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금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초췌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초췌한 모습을 드러내려 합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의 상을 다 받았습니다. 우리는 금식을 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금식하는 것을 나타내지 말고 오직 숨어 계시는 아버지께만 보이십시오. 그럴 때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세상에 재물을 쌓아두지 마십시오. 땅에 쌓아둔 재물은 좀이 먹거나 녹슬어 못 쓰게 되고 도둑이 와서 훔쳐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합니다. 하늘에서는 좀이 먹거나 녹슬지 않으며 도둑이 들어와 훔쳐가지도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습니다. 여러분, 눈은 몸의 등불입니다. 눈이 밝으면 온몸이 밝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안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든지 한쪽을 귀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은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늘에 있는 새를 보십시오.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새들을 먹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에 누가 걱정해서 자기의 수명을 조금이라도 연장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왜 옷에 대해 걱정합니까? 들에 피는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백합은 수고하지도 않고 옷감을 짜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 꽃 하나에 견줄 만큼 아름다운 옷을 입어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있다가 내일이면 불 속에 던져질 저 들풀도 이렇게 입히시는데 여러분을 더 소중하게 입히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적은 여러분, 그러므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혹은 무엇을 입을까 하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걱정은 불신자들이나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이 필요할 줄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오늘의 고통은 오늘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비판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비판한 그대로 비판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이 판단한 기준에 따라 여러분도 판단받을 것입니다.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는 보면서 여러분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합니까?
여러분 눈 속에 들보가 있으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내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를 빼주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그런 자라면 여러분은 위선자입니다. 먼저 여러분 속에 있는 들보를 빼십시오. 그 후에야 잘 보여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낼 수 있을 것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마십시오. 개나 돼지는 그것을 짓밟고 뒤돌아서서 여러분을 물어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찾으십시오. 그러면 발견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두드리십시오. 그러면 문이 열릴 것입니다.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받을 것이고 찾는 사람은 찾게 될 것이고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문이 열릴 것입니다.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여러분 중 누가 돌을 주겠습니까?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누가 뱀을 주겠습니까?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해 주었으면 하는 대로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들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멸망으로 가는 문은 넓고 그 길이 쉬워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생명으로 가는 문은 작고 그 길이 매우 좁아 그곳을 찾는 사람이 적습니다. 우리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속은 굶주린 늑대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 수 있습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나무는 모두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모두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매를 보고 그들을 분별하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에게 주여 주여 하는 사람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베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썩 물러가라.
여러분, 예수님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바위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습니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몰아쳐도 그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은 바위 위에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어리석은 사람과 같습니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몰아쳤을 때 그 집은 쉽게 무너졌는데 그 무너진 정도가 심할 것입니다.